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얼굴을 대면하여 보지 못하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항상 주인이 되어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센터도 지켜보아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이미 주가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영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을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 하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눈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우리 어르신들 한 주간도 잘 보내셨습니까? 이렇게 방송으로 또한 예배하게 되어서 아쉽지만 또 이렇게 반갑게 우리 어르신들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실로암 연못가에서 만난 한 맹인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워봐서 알지만 이제 자녀에게 문제가 있을 때 질병의 문제든지 장애가 오든지 또 자라나면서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가장 큰 마음의 고통의 짐을 지는 사람은 엄마이죠. 엄마 된 사람들은 그 짐 때문에 죄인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한 맹인을 이제 실로암 연못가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 맹인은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겁니다. 그에 대해서 그 당시 사람들이 가졌던 생각은 자기 죄 때문에 그렇게 맹인이 됐든지 혹은 부모의 죄 때문에 이제 시각장애를 갖고 태어났든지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 이 문화적인 공감대 속에서 살아가는 그 당시 이 맹인들은 세상 밖에 나갈 수도 없고 또 어떤 일을 마음껏 할 수도 없고 자기의 삶을 이 주도적으로 살 수 없는 환경이었기에 가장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그냥 구걸하며 사는 겁니다. 이 소경도 이 맹인도 역시 구걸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지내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 실로암 못가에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지나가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이 소경을, 맹인을 보게 된 겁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겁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이 된 것이 누구 죄 때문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말에 대하여 대답하기를 이것은 그의 죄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맹인에 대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 그 섭리가 창세전부터 예정 가운데 뜻하신 바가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불의한 일을 당하거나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 모든 일의 원인을 누구의 죄 혹은 조상의 탓으로 돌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으나 그러나 엄밀하게 우리의 인생의 죄의 문제 속에서 우리는 태어나기도 했지만 또한 그 문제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도 있다는 것이죠. 이 맹인에게 있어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주인이심을 나타내기 위하여 오늘 그를 만나게 하시고 또한 준비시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로암 못가에 있었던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자 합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사 절에 말씀하기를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구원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만난 많은 사람들 가운데 질병을 치료해 주셨고 병든 자를 일으켜 주셨고 또 질병의 고통 속에 있는 이들에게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셨던 분이시었습니다. 오늘도 이 맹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유를 선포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어떻게 무엇으로 오셨다고 오 절에 말씀하냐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그리하여 보지 못하는 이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사람들의 마음에 빛으로 비춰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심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는 실로암 물가에 가서 눈을 씻으라고 하십니다. 실로암이라고 하는 연못이 있었는데 그 연못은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을 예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눈을 씻음으로 그의 눈이 밝아지게 하신 것이죠. 그리하여 이 맹인은 눈을 뜨고는 결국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을 때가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율법에 매여 있었던 상황인지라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쳐준 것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할 때에 선한 일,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잘못된 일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맹인된 자를 고쳐주었다는 것이 왜 하필 안식일에 했냐는 이유로 예수님을 힐난하면서 이제 이 맹인을 데려다가 신문하는 과정이 후반부에 보면 나오게 되죠. 엄마, 어머니나 아버지도 이 맹인이 눈을 뜬 것에 대해서 어, 이 증언을 하는 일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이 믿는 어떤 증거가 나타나게 되면 그 당시 사회에서 쫓겨나게 되고 재산이 빼앗기게 되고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 먹고 사는 문제의 두려움 때문에 이 자기 아들이 날 때부터 맹인이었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심으로 눈을 떴다는 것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 맹인된 본인은 당당하게 증언합니다. 바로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해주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는 일평생 처음 태어날 때부터 눈을 뜨지 못하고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지 못하는 사람은 사람 보는 우리보다 정상적인 눈을 가진 우리보다도 더 많은 것에 더 예민해 있습니다.
오히려 보는 사람들이 더 보지 못하는 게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기 때문에 더 많은 걸 들을 수 있고 더 깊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맹인의 눈을 띄워주시면서 그리고 그를 통하여 이제 사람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다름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에 보는 자는 보지 못하게 하시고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보는 자는 그 봄으로 죄를 짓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린 눈으로 보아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견물생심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욕심이 어디에서 나올까요? 마음속에서 나오는데 결국 보기 때문에 욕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 속에서 우리 모든 인생들이 결국 보기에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우리의 인생에 오직 예수님이 필요함을 자백하고 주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이 맹인된 자는 그의 소망이 이 땅에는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가 눈을 뜨게 되고 세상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발견했을 때 부모도 재산도 그 무엇도 소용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그에게 온전한 생명의 은인이요 은혜를 주신 자이기에 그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기로 작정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 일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본 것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우리가 욕심을 갖고 또 이제 우리의 욕구와 욕망에 따라 살아왔던 그런 삶이었습니까? 이 시기 속에 우리가, 우리 어르신들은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년이라고 하는 건 자체가 사실 장애이죠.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 둘 내려놓으면서 우리가 깨닫는 바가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게 없다는 겁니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빈손으로 왔지만 빈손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영혼의 문제를 해결하고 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예수님이 고쳐주심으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교훈이 거기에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보았고 만졌고 누렸던 그 모든 욕심거리들, 그것으로 인해 죄거리가 되고 인생의 곤고함과 곤란함의 삶을 살았지만 이제 모든 것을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수종을 받아야 되고 돌봄을 받아야 되고 케어를 받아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소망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기에 예수님을 따르는 복된 은혜가 우리 어르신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맹인은 그의 일생의 삶 속에 오직 돈 떨어지는 그 동전 소리를 귀 기울여 드려야 했고, 또 그의 부모도 또 그의 가족들도 외면을 당하고 외로움의 삶을 살았지만 그를 찾아와 손을 내밀어 그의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인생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어 주신 그 예수님으로 그가 모든 삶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 어르신들이 남은 여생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 소망 가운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우리 어르신들에게 풀어야 될 가장 큰 숙제가 무엇인가요? 자녀들 문제인가요? 또 여러분이 진 빚이 있나요? 아직도 풀지 못한 인생의 많은 짐들이 있나요? 그거 어디까지 가져가겠습니까? 이젠 내려놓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주시고 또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 가운데 이 땅에서 영생하며 영생의 삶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셨고 또 자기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어 은혜를 베푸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구원의 소망으로 붙들어 주시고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어린아기에게는 엄마의 품이 전부이듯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품이 전부이십니다. 창조주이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님, 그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시고 또 자녀들의 삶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믿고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실로암 못가에서 눈을 씻어 밝아진 이 소경이 맹인이 이제 그가 자유를 얻게 되고 그 자유를 통해서 예수님을 따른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삶도 우리가 할 수 없는 이때에도 예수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예수로 말미암아 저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간다면 그 삶이 가장 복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모두 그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소망하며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하시는 바가 이루어지기까지 충성하며 오직 주님께만 나아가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을 안에 거하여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응답 가운데서 평강을 누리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게 해주시옵고 센터를 붙잡아 주시고 센터장님과 우리 선생님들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는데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샘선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손으로 덮으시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어르신들도 한 주간 복된 한 날을 보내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